안녕하세요, 물탐험가입니다. 오늘은 안인, 안인항 바다에 아, 샤프트, 샤프트가 바닥에 바위 틈새 아래 꼈대요. 그물에 걸려서 빼 빠지질 않아요. 그래서 제보를 주셨는데 비좁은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대. 수심은 한 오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제 숨이 딸리고 일단 팔이 닿지 않아요. 그래서 음, 제가 선택한 장비는 싱글, 싱글 탱크 side mount로 샤프트 회수를 하러 갑니다. 일단 톱, 긴 톱, 톱으로 최대한 그물들을 잘라내서 샤프트를 회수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기온이 많이 내려갔어, 내려갔는데 삼십이 도 가리키고 있거든요. 날씨는 좋고 밖에 뜨겁습니다. 그리고 아, 물속은, 바닷속은 한 이십오 도 정도, 오 미터권 이십오 도 정도 예상하는데, 그래도 바닥, 바닥 오 미터랑 수면하고 차이가 틀리거든요. 한 이, 삼 도씩 차이 나니까. 아, 슈트를 아마 입수를 할 때 장비를 쥐고 갯바위를 건너갈 수 없기 때문에 모래사장에서 입으면 슈트가 안에가 다 찢어지겠죠. 그래서 집에서 슈트를 입고 들어갑니다. 사이드의 장점은 어, 비좁은 곳을 사람 몸이 들어갈 만한 사이즈의 좁은 협소한 공간도 탱크를 풀어서 릴리즈해서 앞으로 쭉 뻗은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서 작업을 할 수 있죠. 네. 그물에 걸린 상태하고 삼 인칭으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어, 또 유사한 아주 애매한 그런 수중 작업이 필요한 분들께서는 어, 저한테 개인적으로 링크에 달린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사전조사 그리고 현장 답습 해드리고 사건을 의뢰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다에서 뵙겠습니다. 자, 들어갈 곳은 강릉 안인의 삼성화력 앞바다입니다. 아, 탱크가 너무 무겁죠? 자, 수면에서 스노클을 착용하고 이백 미터 정도 브로킥으로 간 다음에, 자, 드디어 제보 주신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톱을 꺼내고 자, 입수를 하겠습니다. 음, 또 이쪽으로는 들어갈 수가 없네요. 그러면 뒤쪽에 한번 공간을 보겠습니다. 아, 협소하지만 음, 비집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네요. 탱크를 앞으로 릴리즈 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몸이 얇기 때문에 비집고 들어가서 샤프트를 찾았습니다. 샤프트에 밧줄과 낚싯줄이 같이 걸려있네요. 낚싯줄이 되게 질겨서 음, 뭐 어쨌든 금방 회수했습니다. 자, 이제 뒤로 backward로 천천히 나갑니다. 공기는 충분하게 가지고 갔어야 되는데 백 바 정도로 시작했습니다. 네, 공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스노클을 이용해서 수면으로 최대한 공기 아끼면서 목표 지점까지 왔습니다. 아, 샤프트가 꽤 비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의뢰를 할 만하죠. 아, 영치놀래미들이 따라오네요. 귀엽습니다. 자, 사이드 마운트는 너무 편해요. 네. 낮은 데서도 작업하기 좋고 탱크가 등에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정리하고 나가겠습니다. 자, 이백 미터를 헤엄쳐서 도착했습니다. 그럼 시청 감사하고 모두 즐거운 물탐험 하시길 바랍니다.